힘들어.
나에게 간호학과란?
오, 사 번.
사 번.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자랑스러웠던 일.
제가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앞에 차가 엄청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왜 이렇게 막히지 하고 차선 앞에서 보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계셨던 분이 사고가 난 거예요. 교통사고가. 근데 헬멧은 쓰고 계셨고 가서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오토바이 타고 계셨던 분을 만지려고 하길래 이제 가가지고 만지시면 안 된다 이러고 일일구 신고하고 <laughs> 일일이에 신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피가 너무 많이 났어가지고 지혈한 상태로 일일구 올 때까지 상태 확인하면서 의식 붙잡고 계시게 하고 일일구 오시면은 상황 설명 인계해드리고 보냈던 기억이 제일 뿌듯합니다.
뭐야, 뭐야. 어라라. 십이 번.
테스트입니다. 체이 다섯 개 이상 오 초 안에 대답하기.
앙와이, 고기, 파울러씨, 세미파울러씨, 새석이.
애매한데. <laughs> 넘길게요.
어, 이십이 번이요.
다섯 글자로 말해요입니다. 나에게 간호학과란?
살려주세요. <laughs> 간호학과에 오기 전에 간호학과가 힘들다는 건 알긴 했는데 솔직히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laughs> 몰랐고요. 모든 간호대생분들 화이팅입니다.
잠시만요. 벌써?
이십오 번.
다섯 글자로 말해요입니다. 나의 작은 바램 혹은 소망.
저는 돈 많은 백수요. 네, 모든 사람들의 꿈이겠지만 역시 돈 많은 백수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칠 번입니다.
코로나 이전과 이후 대학 생활 비교하기.
어, 제가 코로나 학번이어서 대학 생활을 그렇게 재밌게 보내지는 못했는데, 저는 사실 엠티도 가고 싶었고, 개강총회를 하면 그것도 가고, 축제도 엄청 엄청 하고 싶었는데, 아직 한 번도 그거를 해보지를 못했어요.
유리님은 혹시 어떻게 대학생활 보내셨나요?
저는 일, 이 학년 때, 저는 일팔 학번이거든요. 그래서 일, 이 학년이 코로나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엠티도 많이 가고, 개총도 가고, <laughs> 축제도 가고 그랬었는데, 근데 세 개 다 공통점이 있다면 술을 아무래도 많이 마시지 않나. 그래서 술과 관련된 흑역사가 많지 않나. <laughs> 근데 이공학번은 그런 게 없으니까 조금 약간 대학생활이 지루할 수도 있고 단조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안타까워요. 그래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다른 막 대학생활도 많이 즐겨봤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는 <laughs> 잠시만요. 어, 저 사 번이요.
간호학과 학생으로서 자랑스러웠던 일.
음, 제가 아직 이 학년이어서 실습, 교내 실습밖에 안 해서 막 외부적으로 막 엄청 자랑스러웠던 일은 딱히 없었는데 아무래도 어딘가에 가서 막 전공이 뭐냐 했을 때, 아, 저 간호학과요 했을 때 그 <laughs> 뿌듯함과 다른 사람들이 막, 아, 그러면은 뭐 공부 열심히 하겠다, 아니면 뭐 바쁘겠다, 아니면 뭐 대단하다, 뭐 이런 시선들이 어떻게 보면 저 스스로 자랑스러웠던 점인 것 같아서 일단 일 순위로 그걸 뽑고 싶습니다.
십 번이요.
십 초 안에 간대협 홍보하기. 준비, 시작!
간대협은 간호대학학생협회를 줄인 말로써 이제 간호학과 대학, 간호대학생분들의 인권 복, 인권 향상과 복지를 위해서 일하는 단체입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다섯 글자로 말해요요. 나에게 교수님이란?
존경스럽다. 아무래도 교수님들은 이런 과정을 다 거쳐왔던 분들이니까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어떻게 저렇게 다 알고 계실까 약간 그런 마음에서 존경스럽습니다.
십구 번입니다.
간호사가 퇴직률이 높은 이유.
이제 대부분의 간호사 선생님들께서 삼 교대 근무를 하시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건강 패, 그 생활 패턴이 이제 바뀌게 되면서 많이 건강이 악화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퇴직률이 많이 높으신 편이고 또한 이제 병동 업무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제 일 인당 맡고 있는 환자 수도 이제 지금 법으로 지정이 되어 있으나 그걸 지키지 않는 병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업무 부담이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퇴직률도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
십육 번이요.
진실 혹은 거짓 질문입니다.
간호사의 덕목은 희생과 봉사가 아니고요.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예전 간대협 영상에 있으니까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 번이요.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어, 이제 집에서 하는 것은 법적 의료 행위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지 않을까요?
이십이 번입니다.
다섯 글자로 말해요예요. 나에게 간호학과란?
너무 힘들어. 간호학과에 와서 애들 놀 때 못 놀고 계속 시험 공부만 하고 있고 실습 준비하고 이러고 있는 모습이 너무 힘들었어요.
대학 오면서 꿈꿨던 건 이런 게 아니었을 텐데 약간 캠퍼스 라이프도 하고.
네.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간호학과 학과 생활을 만족하면서 뿌듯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십칠 번이요.
다섯 글자로 말해요예요.
음.
나에게 간대협이란?
아, 간대협이랑.
오, 사, 삼.
예. 아, 너무 너무 재밌다. 개꿀잼 활동. 일단 저에게 개꿀잼의 기준은 뭔가 색다르야 되나? 아니, 색, 색다르거나 아니면은 뭔가 제가 안 해본 활동이어야지 저는 개꿀잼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아무래도 다른 학생들은 간대협에 있는 학생들이 아무래도 전국에 있는 학생들 중에서 뽑다 보니까 몇 명 없기도 하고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고, 그러니까 의미 있어서 그게 이게 의미 있다? 이꼴 개꿀잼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십육 번입니다.
다섯 글자로 말해요입니다. 나에게 간호사란?
될 수 있을까?
어...
과연 내가 될 수 있을까? 약간 성적도 고민이고 면접, 이제 취업 면접 같은 것도 고민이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와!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뭐. 먹으세요.
수민님께서 무너뜨렸기 때문에 앞에서 미션지를 하나 뽑아서 벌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션.
제발.
교수님들께 영상편지 쓰기.
한 삼십 초 내외로 빠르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삼 학년 A반 과대 수빈이에요. 제가 많이 못하지만 교수님들 항상 저의 실수 너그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질문 대답할 때까지 투명 의자 일.
네, 의자 빼주시고요.
아, no.
오, 이십일 번입니다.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네, 가능합니다. 간호사 선생님의 지휘 아래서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관련돼서는 이전 영상에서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일 번입니다.
이걸?
핵심 술기 다섯 개 오 초 안에 대답하기.
단순 도뇨, 근육주사, 정맥주사, 입원 관리하기, 그다음에
네.
얼굴에 그림 그려주기.
뽀짝뽀짝.
아직 초반이니까 요렇게 하나만 할게요.
얼굴에 그림 그려주기.
전공책 네 권 올렸다 내리기. 어떻게 하면 돼요?
다섯 번 하시면 됩니다.
혹시 이, 이건가요? 지금? <laughs> 이렇게 많은 건가요? 어이구야. 이게 보는 분들은 안 무겁다고 생각하겠죠? 하나, 세줄래요?
둘, 셋, 넷,
힘들어!
다섯.
십사 번이요.
진실 혹은 거짓 질문입니다.
간호사와 간호조무사는 일단 실습 시간의 차이가 있고 공부 양이나 공부 범주가 다르기도 하지만 간호사는 인증받은 학교에서 학위가 나와야만 간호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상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나 범주도 서로 다르고 시험을 통해서 간호사는 면허증이 나오지만 간호조무사들은 간호, 어, 자격증이 나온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간호사는 그런 면허증을 통해서 법적 의료인의 범주에 속하지만 간호조무사분들은 각 의료, 법적 의료인 범주에는 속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간호조무사분들은 간호사를 보조하는 업무를 위주로 하고 간호사는 대상자의 케어와 대상자의 환, 안위를 증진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무너지겠어. 음, 이십삼 번입니다. <laughs>
이것도 다섯 글자로 말해요예요.
음.
나에게 동기들이란?
아, 너무 사랑해. <laughs> 짜증나. 잘라주세요. 아, 최근에 재밌어, 되게 재밌게 놀고 서로 막 좋은 말도 많이 해줬어서 순간 사랑한다는 감정이 나왔지만, 네, 그 마음은 진짜고요. 아, 너무 더워. 우리를 사랑합니다.
내 동기들도.
삼 번입니다.
재학 중 가장 현타 오는 순간은?
아, 이제 실습 기간에다가 이제 술기 평가 그리고 시험 기간까지 겹치면은 이제 가장 현타가 오는 것 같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이제 어느 걸 먼저 챙겨야 될지 막 감도 안 잡히고 그래서 네, 그때가 가장 현타가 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 질문까지 귀요미 머리 띠하기.
오늘 첫 촬영이라서 굉장히 어색하기도 했고 많이 긴장도 했는데 젠가를 통해서 하다 보니까 즐기면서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저는 어, 제가 젠가를 왜 그 순간에 그 타이밍에 그걸 뽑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고요. 그래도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첫 촬영이라 굉장히 떨렸는데 게임 통해서 이렇게 친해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도 어, 젠가를 통해서 많은 대화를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도 이런 재밌는 기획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일단 젠가를 뽑아서 하니까 그냥 말하는 것보다는 더 재밌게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균형 감각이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네. 일단 첫 촬영이 돼서 많이 떨렸는데 게임하면서 하다 보니까 재밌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저 또한 내가 젠가를 이렇게 못했다는 거를 <laughs> 오랜만에 해보니까 알겠네요. 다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